정숙아 불러줄 때 가야 돼. 아, 저는 김정숙이 오늘 이제 윤건영의 무슨 거기 양산 대변인이잖아요. 현직 의원으로 월급 받으면서 그렇게 투잡을 뛰고 있는데 이것도 사실은 이제 문제입니다, 여러분. 근데 김정숙이 이제 검찰에서 뭐 이것저것 뭐 문다혜 건 비롯해가지고 또 이 6천만 원 뭐 이런 거 다 이제 뭉뚱 그려가지고 검찰로 좀 나와서 조사를 받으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정숙이가 그리고 이제 사위 문제도 있고 그래서 이제 나가야 돼요. 근데 정숙이가 뭐라고 했느냐? 이건 정치적인 탄압이다. 이제 문재인 쪽에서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서 출석할 수 없다. 문다혜도 지금 계속 출석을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대면 조사를 해야 되는데 문다혜가 못 나가요. 안 나가요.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참 모전여전인데 둘 다 머리가 나쁩니다. 이거는요, 검찰에서 부르면은 네 알겠습니다 이러면서 왜 우리 뭐 저기 정숙이 막 뛰어갈 때 이렇게 막 이렇게 현애 밀고 막 하는 사진 있죠. 그런 것처럼 빨리 달려라 숙이 뭐 이러면서 달려라 훈이 뭐 이렇게 빨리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거 안 나가는 거 제가 보기에는 진짜 머리가 모자라다. 그러니까 한동훈도 모자라지만 다 해도 정숙이도 머리가 모자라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김정숙 여사 검찰 소환 불응, 무리한 정치적인 탄압이다. 이러면서 이제 둘이 또 문재인이 쌍꺼풀 수술 그때 해가지고 또 이 <laughs> 진짜 허접한 라이방 끼고서 이제 둘이서 이제 이 책방에서 이렇게 사진을 찍었는데 이거요 참 잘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재인도 어쨌든 명색이 변호사 아닙니까? 물론 이제 조세 전문 변호사였고 이제 좀 이제 많이 이 역량이 떨어지고 뭐 이런 사람이었죠. 그런데 이 경우는 자기 이렇게 마누라고 그러면은 얼른 나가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정치적인 탄압이다. 와, 바보 같은 짓입니다, 여러분. 김정숙 쪽에서 이제 윤건영의 말을, 윤건영이 나와서 이거는 검찰이 정말 정치적으로 아무런 죄도 없고 근거도 없고 이런데 정치적으로 몰아가지고 나를 탄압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문다혜도 그렇고. 근데 검찰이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이렇게 이제 출석 요구를 이렇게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게 뭐 한 번 거절돼도 안 나간다고 해도 이 문다혜한테 자꾸 또 나오라고 하고 이러면은 아, 검찰이 뭐 이렇게 자료가 없어가지고 직접 불러가지고 뭐 확인할 게 있나 보다. 검찰의 수사에서 좀 보완할 게 있으니까 이 나오라고 하는 거 아니냐, 출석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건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검찰이 출석하라고 하는 거는 일종의 확인이죠. 확인. 그러니까 보통 검찰에 이렇게 가면은요, 그냥 쫙 깔아놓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보고 <coughs> 이러면서 딸꾹질하면서 이제 나오는 거죠. 네. 그러니까 김정숙과 문다혜에 대한 모든 수사는 끝났어요, 여러분. 그리고 검찰 쪽에서 문다혜나 김정숙의 이 혐의, 이거는 정말 입증하기가 굉장히 쉬운 겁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이제 김정숙이나 문다혜가 계속 이제 안 나가겠다고 이러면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이거는 이제 빤합니다, 여러분. 검찰에서 계속 이제 한 두서 차례 혹은 이제 한 차례 이 정도 출석하세요 뭐 이러면서 나오세요 이렇게 이제 요구를 합니다. 그런데도 이제 안 나간다 이러면 검찰이 나올 의사가 없구나, 잘 됐어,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 이거 여론이죠. 지금 벌써 정치적인 탄압이라고 이제 김정숙 쪽에서 얘기를 하니까 이 댓글들을 보니까 무슨 얼어 죽을 탄압이냐, 타지마할에 간 거 3억 7천만 원 물어내라, 비행기 안에서 무슨 6천만 원을 뭐에다가 썼냐, 뭐 이렇게. 그 다음에 그 호화로운 폐물 뭐 108벌인지 뭐 이 150벌인지 그 구두 핸드백 뭐 이 저기 폐물 뭐 이런 거 다 물어내. 그리고 그거 도대체 왜 어디로 갖고 갔어? 뭐 굉장히 이제 거센 비판이 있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와, 생각보다 이거 간단치 않구나 제가 이렇게 생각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검찰은 이제 강제 수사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김정숙이가 안 나와서 몰라요? 뭐 이래도 뭐 모르고 뭐 이런 거 상관없어요. 당신이 알든 모르든 우리는 우리 수사를 그냥 해가지고 뭐 수사할 사람이 본인 빼고 얼마나 많습니까? 수사라는 게. 그러니까 그걸 통해 가지고 강제로 수사를 딱 해버려요. 그리고 강제 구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가! 이러면서 이제 끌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정말 감방에 쳐넣는 거죠. 수갑 채워서. 네. 그리고 조사를 아예 하지 않고 기소할 수도 있어요. 본인을 조사하지 않고. 이거는 이제 이렇게 출석 요구 이런 거와 관계없이 그냥 조사를 하지 않고 그냥 기소한 경우가 정경심의 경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조국내하고 문가내하고 참 이렇게 비슷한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조사 없이 그냥 그래 안 나와? 좋아. 잘 됐어. 기소 땅땅땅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김정숙과 문다혜의 운명은 결국 감방 가는 걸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어리석은 거예요. 빨리 나가가지고 뭐 하나라도 덜어가지고 조금이라도 가볍게 이렇게 가는 게 이게 머리가 좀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정치적인 탄압이다? 사람들이 개도 웃고 다 소도 웃어요, 여러분. 자, 이 문다혜를 이제 물고 일종의 이제 이 트리거로 해가지고요. 이 문신에 뭉개버린 부부가 이제 법적 심판대에 그냥 고속 엘리베이터를 탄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엘리베이터 가운데도 저희 그 아파트처럼 뭐라고 할까요? 이 오래된 아파트는 뭐 엘리베이터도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천천히 가는데 우리가 뭐 63빌딩이라든가 요새 좀 괜찮은 회사 같은데 막 40몇 층에 있고 막 이런데 보면 그냥 쉥 하고 올라가잖아요, <laughs> 여러분. 그러면 이제 귀가 멍해질 때 제일 좋은 방법은 침을 꼴깍 삼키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슝 올라가는 고속 엘리베이터에 문가네 부부가 탔어요. 그리고 또 제일 심각하면서도 아주 이건 간단한 사건입니다. 이제 문 씨는 여적죄를 비롯해가지고 뭐 이 정의용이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여적죄 성립되는 거, 그 다음에 김정은이한테 문재인이 도보다리에서 USB, 이게 이제 이 에너지 플랜트 이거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거기다가 이 이재진 씨 그 사건, 그다음에 강제 북송 사건, 네, 탈원전, 울산 부정선거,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문재인이는 평생을 감방에서 썩어야 될 겁니다. 그러면 정수기하고 문다혜도 이 패밀리로서 이 동참을 하게 될 게 분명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아주 지금 굉장히 실수를 한 게 이 김정숙이가 막판에 6천만 원을 이 자기 친구 계좌를 거쳐가지고 이게 이제 전형적인 이제 자금 세탁인데 문다혜한테 이제 6천만 원을 준 거예요. 그거 외에도 뭐 문다혜 받아 먹은 돈 굉장히 많죠. 근데 이 6천만 원이 도대체 뭐냐? 거의 지금 제가 취재한 바로는 그 다음에 그 당시 좀 이 그야말로 비중 있는 발언을 할 수 있는 뭐 이런 사람들 제가 이렇게 취재한 바로는 이게 특활비입니다. 특활비. 그러니까 특활비 6천만 원을 대통령도 아니고 대통령 부인이 그것도 자기 친구 계좌를 거쳐가지고 딸내미한테 줬다. 와, 너무나 너절한 범죄의 구성입니다, 여러분.
이 박근혜 대통령이 국정원에서 나오는 특수활동비를 받아가지고 쓴 거는 청와대의 직원들을 격려금으로 썼습니다. 그러니까 일전 한 푼도 뭐 박근혜 대통령이 이렇게 취한 게 없는 거예요. 근데 그걸 가지고 한동훈이가 뭐 30 몇 년을 구형을 했지 않습니까? 가장 큰 게 그 특활비 문제였어요. 근데 현직 대통령이었습니다, 여러분. 직함이 있어요. 근데 정수기는 여러분께 제가 말씀드렸지만 영부인은 정식 직함이 아니에요. 남편이 대통령이기 때문에 얻어지는 이제 명칭인 거예요. 명칭이지 직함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대통령 부인이 특활비 그것도 6천만 원을 이거를 자기 딸한테 넘겼다? 그것도 자금 세탁의 수법을 써서 친구 계좌를 한번 거쳐가지고, 여러분 한동훈이 같은 검사가 있으면 정수기도 30년이 뭡니까? 한 50년 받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심각한 범죄입니다. 그래서 정수기가 문다혜가 가지 않고서 이렇게 버티는 거 제가 보기에는 어리석고 얄팍하고, 아까 최보식 기자가 얘기한 대로 진짜 어리석고 얄팍하고 진짜 이거는 문제가 있어도 엄청나게 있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자승자박 스스로 이 무덤을 파는 거, 문다혜와 그리고 정수기죠.